네, 안녕하십니까. 유월 십삼일 또 석초가 아홉 분 들고 왔습니다. 요 종종물 많이 쓰니 자세히 잘 보십시오. 일 번 난초 사 개입니다. 사 개. 계속 발전해 오네. 인자는 발전해 오는 신화도 아주 튼튼하게 잘 올라오십니다. 사 개. 사 개. 이번엔 사 개입니다. 이번 난초 나사, 나사지 잘 뜬 단엽, 단엽. 단엽입니다. 이거 뭐 알로에 그치고 이걸 올라오네. 신화는. 한번 땡겨볼까? 자, 신화는 또 멋지게 희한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나사지 잘 떨었지요? 자, 단엽. 그 다음에 난초는 노코예, 노코. 노코입니다. 노코도 아주 넓게 잘 묶어 올라오네. 잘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노코가 요 중안으로 쫙 들어있잖아요. 노코. 그 다음에 난초는 명명분 건강입니다. 건강. 아주 건강한 건강이죠. 건강입니다. 자, 건강. 그 다음에 난초는 혼대. 모초도 호가 걸리습니다. 이건 아주 발전성이 아주 좋아 보이니. 건기를 안 빠질랑가 모르겠다. 일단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이건 호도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. 색감도 좋고 초점이 없지. 색감이 좋습니다. 여기에. 그 다음에 난초는 신문이야. 신문. 신문. 나사지 단엽. 단엽도 초세가 아주 좋아 보이네. 딱 서가. 단엽입니다. 정일포. 산채. 신화바부세 뽀아이 지금 무거웠습니다. 생강근 달린 산채입니다. 산채. 자, 산채. 생강근 달린 산채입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그러면 석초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잘 들어보십시오. 일 번 난초 사 개입니다. 사 개. 앞으로 발전이 아주 계속 많이 하고 있을 난초네요. 발현이 되고 있네. 잘 되고 있네요. 뿌리는 건강하고 네 촉짜리입니다. 네 촉짜리. 앞으로 발전이 아주 많이 할 것 같은 사 개입니다. 뿌리는 건강하고 칠 센티미터 나오고 약 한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약 약 한 구 센티미터까지. 자, 사 개. 가격은 백삼십팔만 원 측정했습니다. 백삼십팔만 원요. 사 개하고 사천원 핫한 제품입니다. 자, 사 개. 그 다음에 난초는 단, 한 축, 쫑대, 나사지 잘 단엽입니다. 아주 이쁘게 잘생겼네. 오늘 신화는 완전 알로에 같이 그래 올라오네. 자, 사 개. 아, 사 개가 아니고 단엽이 단엽. 한 축 쫑대 신앙 칠 센티미터, 약 일 센티미터까지, 일 센티미터. 아주 저, 나사지 잘 들은 단엽 갖고 왔습니다. 가격은 이십오만 원 적혀있죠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이십오만 원요. 그 다음에 난초는 노코에 노코 두 촉이 십오 센티미터 영 점 칠까지 나오는데 이거는 아주 특이한 노코입니다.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신화도 멋지게 올라오고 중두식으로 신화는 중두식으로 이런 올라오는 것 같은데 노코 노코도 아주 넓게 묻혔습니다. 노코 두 촉짜리 십오 센티미터 영 점 칠, 가격은 십이만 원 적혀있죠. 십이만 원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노코에. 그 다음에 난초는 건강예, 건강. 명명품 건강입니다. 자, 건강은 건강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밸브같이 뿌리는 건강하고, 요, 자, 건강. 네 촉짜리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팔. 가격은 삼십팔만 원 책정했죠. 삼십팔만 원. 뿌리는 건강하고, 정자십시오. 건강입니다. 건강. 맹맹 건강. 그 다음에 난초는 호예. 호인데, 요거는 금계일 호 같은데, 아주 발전 또 시켜봐야 알겠네. 모초가 한 입장씩 이래 호가 들어있습니다. 속으로 들어있고, 호선이 중간중간 다 들어있습니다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호, 네 촉짜리 십일 센티미터 영 점 칠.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했죠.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자, 종자입쇼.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호입니다. 다음에 신문제 신문. 건강 신문입니다. 색깔은 이제 슬슬 잘 떼오네. 이거는 햇빛 갖다 때리면 완전 극강으로 합니다. 극강. 네 촉짜리 밸브까지 막 튼튼합니다. 건강한 신문입니다. 신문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구. 가격은 저렴이 사십팔만 원 책정했죠. 색 대비도 좋습니다. 이 빨리 잡아가세요. 이거 요즘 중두값이 대세지요.
신문입니다. 신문. 다음에 난초는 자, 요것도 나사지 잘 들어 단엽 들어갔어. 단엽. 발전이 아주 많이 할 것 같은 단엽이니. 뿌리는 건강하고 잠 하나 또 붙어있네. 자, 단엽 세척짜리 구 센티미터 일 점 삼. 가격은 저렴이 이십육만 원 책정했습니다. 이십육만 원에 건강한 단엽이 나사지 잘 들었고요. 뿌리는 건강합니다. 자, 보세요. 단엽 세척짜리 나사지 잘 든 단엽입니다. 다음에 난초는 정일품입니다. 정일품. 자, 서서히 색발이 되어 오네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신화뿌리도 다 내리고 있네. 자, 정일품입니다. 신화에도 싹 색이 들어오고 있네. 자, 정일품 한 축이 십오 센티미터 영 점 팔. 가격은 칠만 원 책정이지, 칠만 원. 다음에 난초는 산채 서반이. 서반에 중간에 뭐 잘 무고 오고, 신화도 멋지게 뽀아에 무고 오네. 멋지. 아주 발전이 많이 할 것 같네. 이거는 산채품입니다. 생각은 달리. 자, 가격은 삼만 오천 책정했죠. 삼만 오천 원요. 산채품은 키워보면 재밌습니다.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일단은 산채품은 가격은 삼만 오천 원밖에 측정 안 했습니다. 자, 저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요렇게 해서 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잠시만요. 그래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오늘도 정정물 많이 쓰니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자, 정일포. 자, 단 신문예 요렇게 해서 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. 자, 나사지 잘 들은 희한한 단엽입니다. 초세도 좋습니다. 딱 써가 나사지도 뭐 지글지글지글 드는. 요 모척, 모척 한번 보세요. 나사지도 잘 들어있습니다. 뭐 초세도 멋집니다. 이거는. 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난초 설명 다 해서 다 해드렸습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. 항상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